디디디디.
아, 어떡해. 어떻게 올라가죠? 살짝?
잘
잠깐만. 아. 야. 황금사과랑.
야, 네가 나 텔폰을 TP를 아니다.
야. 왜? 형이 나한테 TP를 하던가.
야, 나 뭐야? 꼈어.
와, 저기 머리가 있다.
야, 네가 나한테 TP해. 아, 씨. 야, 너 거기서 가만히 있어.
야. 와, 와, 와.
아, 미안해!
아!
<laughs>
<laughs>
야, 처음부터 다시 가야 돼, 그럼.
으! 아이씨. <laughs> 진짜.
<laughs> 야, 너 나한테 TP해.
아이, 진짜. 짜증나네. 아!
아, 나, 씨.
자야지. 형. 아, 침대 하나밖에 없어. 못 자겠다.
아, 너 먼저 잡아, 그러면. 형아, 방금 잤어.
아, 그래서 골로 스폰 되는구나.
야, 씨발, 누구냐?
야!
<laughs>
지금 누구야 그랬지?
어.
아, 저 형이 되게 C 방을 진짜 많이 해요. 저 형,
지금 몇 시냐고. 응.
아니, 지금 누가 했냐고 그랬잖아.
아니야, 지금 몇 시냐고.
아, 그래? 그랬어? 아! <laughs>
야, TP를 해, 니가 나한테. 우와! 야, 너 가만히 있어.
보세요.
아, 씨발. 욕 아닙니다.
C 방이라 그랬어요. 이번엔 발음 똑바로 나왔.
아, 야, 야, TP 해, 빨리. 와! <laughs>
아, 누가 TNT 터트렸냐?
Creeper야, creeper. <laughs> 아, 완전 웃겨, 너.
크리퍼 이놈의 자식. 정말.
빨리 가.
형이 먼저 가.
아, 잔머리.
에?
아.
됐어, 그죠? 그런, 또! 됐다, 됐다.
너 형아 덕분에 한 거야.
넌 똥꼬빠꾸 같은 소리야.
똥꼬 빵꾸는 무슨.
나도로 좀 바꾸면 안 돼? 아! 아!
<laughs> 아, 진짜.
십장생. 나 십장생.
아!
나 십장생이라 했다.
아!
십장생.
아, 나 손이 안 풀려.
우와. 이거 완전 어려운데? 아, 여기까지는 쉬워. 여기서부터.
아. 아! <laughs> 아.
아, 씨발.
<laughs> 아, 진짜.
아, 지금 몇 시냐고, 씨발. 저 몇 시라고 했어? 아, 더워.
지금 6시 1분. 와우. 6시 지금 시간이 오늘 방송 찍는 날이요.
예, 오늘 서든어택이랑 GTA 방송 찍을 거고요. 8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아프리카 생방송 들어오세요.
<laughs> 이건 형 겁니다!
너 때문에 깜놀해가지고 죽었잖아. 네 얼굴 페이스.
네, 알고. TNT는 사람을 죽이려고 자신의 몸을 희생한다?
아. 어우, 나 너한테 TP할 뻔했어.
TP해.
싫어.
TP해!
<laughs>
<laughs>
너 나한테 TP하지 마.
아! 아니다, TP하면 나 죽일 것 같아.
아, 나도 죽었어.
TP해.
야, 뭐야, 왜 나한테 TP해?
<laughs> 한번 해봤어.
<laughs>
나도 죽어보려. 몇 분 죽어? 와우. 한 마리.
몇 번 죽었는데. 그게 다 나와? 일일이?
야! <laughs>
<laughs>
아, 저 손이 안 풀려요.
아, 손이 안 풀리는 게 아니라.
<laughs> 뭔 소리야?
아, 씨발! 아, 지금 몇 시야? 6시 3분. 야, 네가 알아맞혔어. 6시 1분. 지금 6시 1분이야.
아니야, 나 이거 보고 했는데.
아, 씨.
<laughs>
아.
깐트롤. 깐트롤. 깐트롤을 해줘야지. 깐트롤.
근데 왜 터져 있냐?
뭐야? 뭐야? 아,
야, 너 너무 많이 죽는다.
스켈레톤 활솜씨 진짜 좋네.
내가 만들어줄게. 야, 소환!
헐.
어, 뭐야, 씨발. 아!
일로 가야지.
야, 이거는 뭐.
이거는 진짜 못 깹니다, 이거.
저 막 애들이 막 부셔놔. 아, 씨.
아! 아.
좀!
아! 아, 괜히 TP 했네. 나도 죽었어. 차라리 블록을 설치하고 가자. <laughs> 아무리 방송을 망친다 그래서 이거는 진짜 못해요. 고수가 아닌 이상 이거는 절대 못합니다. 장단컨. 죽을 뻔했다.
씨발.
됐다.
아니,
나 깼다.
깼어? 아, 고마워. 뭐 들어가 있냐?
엄청난 게 들어가 있네. 여기 무언가가 있는 거. 아!
아, 맞을 수도 있어? 아, 형은 몰랐지.
아, 진짜!
야, 여기. 아, 씨발.
<laughs> 미안해, 미안해. 형도 한 번 했었다! 죽을 뻔했네.
이거 쉬운데, 이거.
나 안 죽었어.
겁나 쉬워, 이거.
그래.
아, 씨. 십장생.
근데 왜 걷다가 스폰 포인트를.
내가 어떻게 알아!
아! <laughs> 어! 죽었다. 아이씨.
아, 이게 왜 있는 건 줄 알겠다. 우리 잘못 갔었어. 이쪽으로 가는 거야. 아, 그냥 나 여기 갇혔어.
형 어딨어? 아, 또 떨어졌다.
아야. 이쪽으로 가는 거야.
아, 내 아이템들.
몇 달냐? 두 대 때렸는데. <gasps> 아! 야, 형 죽어.
죽으라고 하는 거야.
아, 씨발. 야.
<laughs> 빠!
야, 이 새끼야!
빠!
야, 이 새끼야! 니 아버지 멋이노!
아! 제 아버지요? 제 아버지 일하셔요. 뭔 소리야? <laughs> 뭔 소리야?
야, 지 혼자.
<laughs> 주민.
아, 야, 이거 누가 터뜨려놨냐, 이거 진짜 짜증나네.
아, 여기 패스합시다. 패스하자! 패스하자! 자, 여긴 패스. <laughs> 어?
아, 안 돼. 야. 야, 가자.
자, 여기 패스, 패스.
좀비 사냥이다! 아, 죽을 씨. 아! 좀비 사냥이다.
자, 그러면 여러분, 자, 전 끝났네.
호, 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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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타, 아, 나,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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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어? 이거 제작자님의 얼굴. 형, 일로 와봐. 내가 재밌는 거 알아냈어. 쟤 무슨 발사기가 있나?
형은
응. 그래서. 응? 엔더맨이야.
어디?
비가 오면 아플 텐데.
어디? 야, 이거 화살로 이걸 맞히는 거였네.
뭐?
화살로 얘네 둘을 맞히는 거야.
그니까 이거 하면은 터져.
화살로 이렇게 두 개 이렇게 안 터지는.
바닥에 이거 내려오.
그래.
여기 이렇게 해서. 뭐야, 나 왜 죽었지?
몰라. 왜 죽었냐?
어쨌든
아, 너 떨어졌다.
이거 이 맵은요, 뭐 이것만 있는 것도 아니고 저렇게 뭐 다른 <laughs> 근데 여기는 점프맵 말고도 뭐랄까, 점프맵 말고 뭐 이거 보트를 타고 뭐 어딜 간다든가 뭐 그런 것도 많고요.
핵노잼이네요, 그냥. 야, 규환아, 형아 갇혔다.
아, 형 나한테 TP해. 자, 오프닝 합시다. 잠깐 TP 하지 마, 아직. 가서 하게.
삼촌! 그냥?
아, 와.
아, 야, 해프닝이 따로 있네. 이거 뭐 먹냐? 이거 다 터트려줬어야 되네. 지나가면서 한 번씩 다 터트려줘야 됐었네.
이거 풀려버리네. 빨리 와!
하고 있어. 갑니다. 오, fuck you.
어? 내가 잘못 들은 거지?
아이, 그만해.
야, 너 뭐야?
나 크레야, 나 크레야, 나 크레야.
너 누구냐?
하지 마.
야, 너 불사신이지?
아하. 양불사시. 네. 자, 여러분, 오늘 아, <laughs> 잠깐만. 어차피 금방 꺼져. 오늘 점프맵을 해봤는데요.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재밌는 영상 많이 올라갈 거예요.
야, 누르지 마!
그럼 이만 알아서.
예, 그림자 본 센서! 두두두두두.